오른쪽으로 잘 못 쳐다봐 드리더라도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. 오늘따라 왼쪽에서 부는 바람이 아까 전에 우리 많은 가수 동료분들이 나오셨지만 그분들은 바람을 맞는 면적이 반밖에 안 됩니다. 저는 바람을 맞는 면적이 조금, 아주 조금 좀 더 맞습니다. 그러니까 노래하다 보면 일로 못 보거든요. 맞바람이 불기 때문에. 그래서 잘 못 보더라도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할 때에는 한 번 더 쳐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상에 지내면서 아까 전에는 우리 가족에 대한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전해드렸다면 지금 전해드릴 이 곡은 야, 인생에 살아가면서 친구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 척하면 척 끼리끼리 아, 넌 나의 최고의 파트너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, 그리고 그런 파트너 한 명쯤은 꼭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막 솟구치게 해주는 아주 신나는 곡입니다. 날씨는 조금 쌀쌀하지만 지금 여러분이 보내주신 박수처럼 조금 더 힘내서 보내주시면 열심히 한번 오늘 신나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 준비됐습니까?
예.
제가 여러분의 파트너가 되어드릴 테니 여러분도 오늘만큼은 이곳 양산에서 최고의 파트너가 되어주십시오. 아시겠지요?
예.
출발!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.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. 그래 그래 맞아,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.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려서 우리가 만난 거야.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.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어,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. 다 같이 come on come on come on 더 이상 어떻게 좋아. Yeah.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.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대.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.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려서 우리가 만난 거야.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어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. 다 같이 Let's go let's go. 더 이상 어떻게 좋아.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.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대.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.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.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.